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삼국지 패왕이라는 신작 모바일 게임 출시 소식이야. 지금은 사전 예약 중이고 어떤 게임인지 영상 먼저 보고 오도록 할까?
보이는가 전장의 불빛, 들리는가 저 함성과 피. 진격하라, 그리고 정복하라! 저들은 나의 의지를 꺾을 수 없다. 천지를 휩쓸고 천하를 석권할 것이다. 삼국지 패왕.
스샷도 한번 보자. 패왕의 시대, 전장의 매순간을 장악하라. 자유로운 컨트롤, 전략적으로 승리하라. 사이드 퀘스트의 탐색, 새로운 역사가 당신의 손안에. 다채로운 54개 병과 그들이 보유한 각양각색의 기능, 강렬한 외교 시스템, 다양한 설정을 통한 풍부한 외교 설정, full 3D 캐릭터, 삼국지 영웅들이 생생하게 눈앞에. 오호라, 삼국지 전략 게임이 또 나오는구나. 이 사전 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써놓도록 할게. 사전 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스토어 선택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동의 체크하고 등록하기 버튼 누르면 끝. 어때? 참 쉽지? 사전 예약을 해두면 이런 요런 보상들을 나중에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추가로 사전 예약을 많이 참여할수록 이런 보상들을 얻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사전 예약한 걸 인증하면 이런 보상들을 추첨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 나는 이미 참여했지롱. 장수 소개가 있네. 조운, 관우, 초선, 주유, 여포, 조운, 요런 캐릭들. 영상을 몇 개 보고 가도록 할까? 공식 카페에서 여러가지 이벤트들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알아서 참여해보든가 말든가 하고, 나는 경품 받으려고 인증 이벤트 참여했지롱. 당첨됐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삼국지 패왕이라는 게임의 출시 소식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만.